파킨슨병, 이 세 가지 영양제로 예방과 완화에 도움됩니다. 손이 떨리고 걷는 속도가 느려지셨나요? 파킨슨 초기라면 이 영양제부터 챙기세요. 파킨슨에 좋은 영양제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코엔자임 큐십 씨오큐십. 뇌세포의 에너지를 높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신경보호에 도움됩니다. 뇌에너지 충전 영양제. 두 번째, 비타민D. 비타민D 수치가 낮을수록 파킨슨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도 있어요. 신경 면역 건강 유지. 세 번째, 오메가 삼 지방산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. 신경염증을 줄이고 인지 기능 저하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뇌 기능 보호, 염증 완화. 약만큼 중요한 건 영양관리입니다. 이 세 가지 오늘부터 챙겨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부모님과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세요.